여러분, 오늘도 아이고 무릎이야 소리가 절로 나오셨나요? 날씨는 이렇게 좋은데 맘 편히 산책 한번 나가기가 겁나시죠? 계단 오를 땐 말할 것도 없고요. 괜찮습니다. 이제 병원 가고 약 먹는 것 말고도 내 힘으로 내 다리를 튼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어렵지 않아요. 힘들게 서서 할 필요도 없습니다. 딱 오 분 편안하게 의자에 앉아서 저만 따라하시면 됩니다. 자, 운동 시작하기 전에 이게 왜 중요한지 딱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. 우리 무릎 연골은 한번 닳으면 다시 생기지 않아요. 하지만 이 허벅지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면 이 근육이 갑옷처럼 연골을 꽉 잡아주고 보호해준답니다. 그러니 오늘 운동은 우리 무릎에 튼튼한 갑옷을 입혀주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준비되셨나요? 먼저 등받이가 있는 튼튼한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주세요. 너무 푹신한 소파보다는 딱딱한 식탁 의자가 더 좋습니다. 허리는 등받이에 기대듯 꼿꼿하게 펴주시고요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동작은 다리 앞으로 쭉 뻗기입니다. 아주 쉬워요. 하나, 숨을 편안하게 내쉬면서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. 마치 발끝으로 저 멀리 있는 버튼을 누른다는 느낌으로요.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? 자, 이 상태에서 다 함께 다섯을 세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잘하셨어요. 둘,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다리를 내립니다. 쿵, 떨어뜨리면 무릎에 무리가 가요. 꼭 천천히 내려놓으세요. 자, 이번엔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볼까요? 숨 내쉬면서 쭉 뻗어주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숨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내려옵니다. 어때요? 벌써 다리가 후끈해지는 것 같죠? 이 동작을 양쪽 다섯 번씩만 반복해주세요. 자, 두 번째 동작입니다. 이번엔 발 뒤꿈치 들기예요. 두 발을 바닥에 편안히 둔 상태에서 하나, 발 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들어 올립니다. 까치발 들듯이요. 종아리가 당기는 느낌이 드시죠? 둘, 천천히 내립니다. 이건 아주 간단하니까 열 번만 같이 해볼게요. 하나 올리고, 내리고, 둘 올리고, 내리고, 셋 올리고, 내리고, 넷 올리고, 내리고, 다섯 올리고, 내리고, 여섯 올리고, 내리고, 일곱 올리고, 내리고, 여덟 올리고, 내리고, 아홉 올리고, 내리고, 마지막 열 올리고, 내리고. 잘하셨습니다. 이 운동은 혈액순환에도 아주 좋습니다.
이제 마지막 세 번째 동작, 발끝 당기기입니다. 이번엔 반대로 뒤꿈치는 바닥에 붙인 채로 하나, 발끝만 내 몸 쪽으로, 하늘 쪽으로 쭉 당겨주세요. 정강이 앞쪽 근육이 뻐근해질 거예요. 둘, 천천히 내립니다. 균형 잡기 힘들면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. 이것도 저랑 같이 열 번 해볼까요? 하나 올리고, 내리고, 둘 올리고, 내리고, 셋 올리고, 내리고, 넷 올리고, 내리고, 다섯 올리고, 내리고, 여섯 올리고, 내리고, 일곱 올리고, 내리고, 여덟 올리고, 내리고, 아홉 올리고, 내리고, 마지막 열 올리고, 내리고. 아주 좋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어떠세요? 오 분도 안 걸렸죠? 벌써 무릎 주변이 훈훈해지고 다리에 힘이 생기는 것 같지 않으세요? 이 간단한 동작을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, 저녁에 텔레비전 보시면서 한번, 이렇게 하루 두 번만 꾸준히 해줘도 우리 청취자분들 무릎이 정말 좋아할 거예요. 여러분, 더 이상 아프다고 주저앉아 계시지 마세요. 우리에게는 아직 두 발로 꼿꼿하게 걸어 다닐 건강한 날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오늘부터 딱 오 분 꼭 실천해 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주변에 무릎 아파서 고생하는 친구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알려주세요. 다음 시간에는 밤새 쿡쿡 쑤시는 어깨 통증을 확 풀어주는 초간단 수건 체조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